안녕하세요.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5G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좀 새로운 뉴스가 나와서 또 그거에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면 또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non-terrestrial networks, NTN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네트워크인지 그리고 5G에서 하나의 핵심 요소죠. 그리고 사실 4G에서도 지금 이 기술들을 들어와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뉴스가 하나가 호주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거와 관련돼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 아주 기본적으로 non-terrestrial networks, non이니까 지구가 아닌 네트워크죠. 지구에 있는 네트워크가 아니라 지구가 아닌 어떤 네트워크. 당연히 우리가 금방 상상할 수 있죠. 인공위성, 우주에서 어떻게 통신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들었던 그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그렇죠? 그리고 뭐 그거 말고도 다른 많은 회사들이 요즘 다 인공위성, 아마존도 요즘에 인공위성을 올리죠, 우주에다가. 그래서 그거 가지고 통신하겠다. 근데 이제 이동통신에서 이런 것들을 또 이용해서, 그렇죠? 이 인공위성을 이용해서 통신하려는 그런 기술들이 나옵니다. 당연히 그 이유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동통신의 네트워크를 그 coverage를 만들려면, radio coverage를 만들려면은 타워를 세워야 되고, 그쵸? 그 안에다가 gNodeB, eNodeB, 그 기지국을 만들려면 그 안에 이제 컴퓨터, 서버 같은 컴퓨터들을 넣어야 되죠. 그리고 안테나를 설치하고, 그다음에 파워를 공급해주고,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호주는 엄청 땅이 넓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운데 가면은 엄청나게 큰 사막이 있는데 아무도 다니지 않는 그곳에, 그쵸? 그곳에다가 coverage를 만들기 위해서, 거기다가 전화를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기지국을 세운다. 그러니까 수익이 전혀 나지 않는 그러한 사업이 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동통신업자들은 좀 힘들어하죠. 그런 것들을 government에서는, 정부에서는, 정부 입장에서는 좀 해라라고 이렇게 노력을 어떤 푸시를 주고 무슨 지원금도 주지만, 왜냐면은 그 maintenance 하는 게 돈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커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큰 나라, 이 땅이 큰 미국 아니면은 뭐 호주, 이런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작년 뉴스인데 벌써 작년에 여러 가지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호주의 옵터스 네트워크가 이제 스타링크랑 같이 일을 해서 100% mobile coverage를 만들겠다. 그렇죠? 그리고 이 TPG, 그렇죠? TPG라는 호주 통신 회사인데 예전엔 보다폰이라고 그랬죠. 근데 뭐 합병돼가지고 TPG라고 하는데 어쨌든 여기도 이 링크 글로벌이라는 회사랑 같이 어떤 텍스트 메시지 그렇죠? 그런 텍스트 메시지를 인공위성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작년에 막 발표를 했죠. 그렇죠? 9월달 7일, 여긴 26일. 그리고 뭐 미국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T-모바일이랑 버라이즌은 벌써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AT&T도 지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작년에 이 모든 미국 통신사에서는 벌써 스타링크를 이용해서 이 텍스트 메시지를 할 수 있도록, 그렇죠? 그렇게 지금 뭐 테스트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죠. 그리고 이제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호주는 특히 그 뒤로 어떻게 됐는지 뭐 아무 얘기도 없고 옵터스, TPG, 뭐 텔스트라 조용히 있다가 뉴스가 이번 주에 나왔죠. 3일이니까 화요일 날 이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텔스트라가 이 SMS 서비스를 launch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뉴스가 나오고 그래서 저도 찾아보고 그랬는데, 아주 기본적으로 제가 summarize를 하면은 우선 텔스트라도 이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satellite를 씁니다. 예. 그리고 현재로는 삼성 S25 계열 그 전화기만 된다고 합니다. 아이폰은 좀 추후에 지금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하고 있는데 아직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SMS만 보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LTE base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 뭐 5G를 이용해서 그 SMS를 보내는 것 같지는 않고요. LTE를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더 디테일한 기술적인 것들은 사실 뉴스에 나오지 않고 있고요. 제가 뭐 알아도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호주 같은 경우는 이게 정말 큰 뉴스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주가 땅이 넓기 때문에 이 아웃백이라는 이런 사막을 가거나 심지어 저 그 시드니에서 몇 시간만 가면은 나오는 이 블루 마운틴 이쪽만 가더라도 전화가 잘 안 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뭐 산을 오르거나 그러다가 아니면 이 아웃백을 여행을 갔다가 뭐 사고가 나서, 근데 전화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사고가 나고 결국에는 인명피해가 나는 그러한 경우도 발생을 하고, 그런데 이제 이런 서비스를 이용해서 그러한 불상사를 막을 수가 있다. 그래서 아주 큰 뉴스가 됐었죠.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기술적으로 좀 들어가 봐야겠죠.
이 3GPP가 분명히 이 NTN, non-terrestrial network에 대해서 표준화를 하고 있는데 어떠한 정보들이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가, 뭐 그런 것들을 좀 보면 재밌겠죠. 그래서 좀 제가 찾아봤는데 우선은 뭐 이런 거는 사실 satellite 관련된 거라서 인공위성 관련된 거라서 보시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냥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LEO, 그러니까 저궤도 orbit, 그쵸? 그런 LEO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떠 있는 거죠. 인공위성이 요 궤도를 돌고 있는 겁니다. 저궤도로 이렇게, 그쵸? 그리고 MEO는 medium이죠. Medium. 그래서 이렇게 원반처럼 이렇게 돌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GEO는 Geostationary Earth Orbit. 그래가지고 요거는 보시면은 정지돼 있는 위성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런 중력 때문에 몇 킬로미터씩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움직인다고 이렇게 이야기는 하는데 대부분 이제 정지 궤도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HEO라고 그래가지고 Highly Elliptical Orbiting, 그렇죠? 그래서 엄청나게 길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도는 이러한 orbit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궤도에 따라서 인공위성을 띄우는데 이제 많이 쓰고 있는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지구랑 가까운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LEO를 많이 쓴다. 그래서 스타링크나 뭐 다른 인공위성, 통신 인공위성들이 다 이쪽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3GPP document를 좀 찾아봤더니 아주 오래전부터 이것에 대해서 이 satellite과 그다음에 모바일 네트워크의 통신에 대해서 표준화를 꽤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벌써 2017년부터 먼저 그런 공부에 대해서 이제 2017년부터 19년까지는 그런 뭐 study item을 하는 거죠. 공부를 하는 거고 이게 정말 될 수 있는지 그런 거 보고 그 다음에 이제 release 17에서 거의 처음 상용화 될 수 있는 프로토콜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release 18, 19에 들어서 좀 더 진보된 그러한 기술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NR 5G 관련돼서 이제 표준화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2026년, 2030년에는 6G에도 완벽하게 융화되는 이 NTN 네트워크가 융화되는 그러한 그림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release 19는 제가 알기로 2025년 겨울이나 돼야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계속 일을 하고 있겠죠. 아마 다음 영상, 이번 영상은 좀 힘들 것 같고 다음 영상에서 release 19에 어떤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는지를 좀 아마 좀 디테일하게 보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하게 이 로드맵에 대해서 어떤 기술들이 어떻게 개발됐는지 이 Mavenir이라는 회사의 white paper가 있는데 그걸 좀 카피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2010 release 17 때 2020년 이제 처음 나온 거죠. 여기서 이제 아주 간단한, 제일 간단한 방법으로 인공위성과 통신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뭐 transparent payload라고 있죠. 요거에 대해서 좀 이제 다음 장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처음 아주 제일 기본적인 형태의 NTN이 개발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release 18 들어가면은 약간 좀 더 진보된, 그래서 약간 그런 모빌리티, 그쵸? 어떤 모빌리티 관련된 것들이 좀 들어가고, 그 다음에 location, 그쵸? Location coverage에 대한 그러한 그리고 또 mobility enhancement에 대한 것들이 들어가죠. 그리고 뭐 더 많은 밴드 뭐 그런 것들이 개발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release 19에 들어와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바로 이 regenerative payload. 여기 보시면 이제 transparent payload라고 있죠. 여기서 진보된 것이, 그쵸? 한 번 더 발전된 것이 이 regenerative payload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무엇인지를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regenerative payload, 그 다음에 5G NR, 여기서도 regenerative payload란 말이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뭐 network slicing, 그 다음에 5G RedCap, RedCap이 요거랑 아주 비슷한 겁니다. 이게 이제 reduced capability device라고 그래서 뭐 그런 모빌리티 그런 거를 빼는 거죠. Handover 그런 것들을 빼고 IoT device보다는 조금 더 데이터 양이 좀 더 크게 보낼 수 있지만 그렇다고 handset처럼 막 왔다 갔다 움직여서 다니는 그러한 기기는 아니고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RedCap device도 support를 할 수 있다. Release 19 때. 이제 2021은 뭐 아주 미래이기 때문에 뭐 그냥 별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더 enhance를 하겠다. 다 그런 얘기죠. 더 enhance를 하겠다. 그래서 이 release 19에 대해서 요거 말고도 또 다른 feature들이 있더라고요. 다른 기술들이 좀 더 새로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요한 이 transparent payload랑 이 regenerative payload가 뭐가 다른지를 알아야겠죠. 이게 중요한 핵심이니까요. 그래서 보시면은 바로 요게 이제 transparent payload release 17 때 아주 초창기에 나왔던 방식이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regenerative payload. 그렇죠? 자, 뭐가 다른가 딱 보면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에 handset이 있고, 그렇죠? 자, 여기에 satellite 있죠? 인공위성. 근데 인공위성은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Transparent. Transparent, 아, 투명하게. 이 친구는 그냥 투명하게 단지 라디오를 받아서 그 라디오를 그대로 보내주는 repeater라고 그러죠. 이동통신에서는 repeater라고 그러는데 그냥 전해주는 전달자 역할만 합니다. 아무것도 이 데이터에 대해서 processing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데이터가 어디로 가느냐? 바로 5G RAN gNodeB, 그렇죠? 4G면은 eNodeB 여기서 이제 데이터 processing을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 배웠죠? 뭐 MAC layer 있고 RLC layer 있고 뭐 PDCP layer 있고 RRC layer 있고 그것이 다 여기서 해결이 되고 그 다음에 core 네트워크로 가고. 그러니까 이 친구는 뭐 3GPP 아무것도 몰라도 됩니다. 그냥 받은 라디오 그 파장을 그대로 다시 보내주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 파장을 다시 이제 데이터화해서, 그렇죠? 뭐 010101 그런 거를 이제 decode 하겠죠. 그런 그 다음에 그 decode한 값을 가지고 이게 진짜 어떤 메시지인지를 processing 하는 것들. 3GPP 소프트웨어가, 그렇죠? RAN 소프트웨어가 다 여기 들어 있는 거죠. 아주 아주 원시적이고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release 17 때 바로 나온 최초로 나온 기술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release 17 때 나왔고 18을 거쳐서 19 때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벌써 개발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이 regenerative는 이 인공위성이 날아다니는 gNodeB가 됩니다. 그렇죠? 딱 보시면은 5G RAN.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가 여기 다 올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handset이 데이터를 보내면은 그리고 데이터를 여기서도 받겠죠. SIP 메시지 같은 거, System Information, Broadcasting Information, 그렇죠? 그런 information도 받을 수도 있고, 뭐 RACH process, Random Access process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바로 RRC connection request도 여기서 이렇게 주고받고, 그리고 바로 여기서 processing 해주고 그 다음에 당연히 core 네트워크는 이 안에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지상에 있기 때문에 core 네트워크가 데이터를 뭐 authentication, 그렇죠? 뭐 이 사용자가 진짜 우리 텔스트라 네트워크냐 아니면 뭐 옵터스 네트워크냐 우리 뭐 TPG 네트워크냐 그런 것들을 알려면은 core 네트워크랑 연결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통신을 하고 주고 받아서 다시 통신을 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 이제 regenerative flying gNodeB라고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release 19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다른 부분이겠죠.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아주 심플하고 빨리 이런 기술들을 올릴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뭐 많은 기술들을 쓸 수가 없습니다. 직접 handset과 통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새로운 피처, 그렇죠? 새로운 기술들, 어떤 복잡한 그리고 더 컴플렉스한 서비스들 그런 것들을 하기에 부족한 점들이 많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은 보시면은 여기 인공위성들이 옆에 엄청나게 많겠죠. 그러면 인공 gNodeB에서 handover, 그러니까 이 handset이 handover 할 때 똑같이 여기서 X2 인터페이스, 그렇죠? 아니면 XN 인터페이스, 뭐 그런 인공위성과 인공위성끼리 통신도 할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돼서 delay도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기술도 발전할 수 있는 거고 더 많은 그냥 아주 간단한 텍스트 서비스뿐만 아닌 어떤 voice 서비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 더 많은 slicing, 아까 보셨듯이 어떤 slicing, 그 다음에 뭐 admission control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많은 기술들을, 더 복잡한 기술들을 그리고 더 유용한 기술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이렇게 되면 복잡해지고 풀어야 될 문제들도 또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는 두 개의 큰 그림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release 19에서 나오는 더 많은 기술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이 NTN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또 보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